나 다이어트 255일차 다이어트 필수 야채들 너무 소중한데 금방 상해서 버리신다고요? 이렇게만 해보세요. 한 달은 거뜬하게 먹습니다. 양배추는 겉잎을 몇 장 떼서 가로로 썰어주고 가로 세로 각각 3등분. 이제 쌈용 따로 볶음용 따로 썰어서 지퍼백에 공기 빼고 잘 넣어주기. 대파 요 놈은 물 닿으면 금방 상해서 흙만 털어주고 줄기와 잎을 분리해줍니다. 그리고 키친타올 대파 번갈아서 올려주면 끝이에요. 그때그때 씻어서 사용하고 키친타올은 가끔 갈아주기. 양파 여름엔 말이죠. 씻지 말고 싹이 자랄 수 없도록 뿌리를 깊게 잘라주세요. 꼭지는 남겨두어야 오래간다는 사실. 하나씩 키친타올로 감싸고 봉지로 또 감싸서 묶어주면 줄줄이 양파 완성. 이렇게 냉장고 넣어두면 한 달은 너끈합니다. 청양고추는요, 꼭지가 있으면 금방 상해서 다 떼고 키친타올 두른 통에 세워서 보관해주세요. 고추, 가지, 오이 같은 채소는 원래 달려있던 방향대로 보관하면 자기가 살아있는 줄 알고 오래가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오이, 요놈은 그냥 키친타올 감싸서 꼭지가 위로 오게 밀봉하면 끝이에요. 이런데 세워두는 거 추천. 마늘은 그냥 키친타올이랑 번갈아서 넣으면 2, 3주 정도 갑니다. 그래서 저는 많이씩 안 사요. 짜란! 정리가 된 저의 냉장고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소중한 식재료 우리 끝까지 야무지게 먹어주자고요. 내일도 함께해요.